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세로 영상이죠? 오늘은 컬러 아이라이너를 메인으로 해서 conceptual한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메이크업이 화려해서 액세서리는 PIERCING 하나 말고는 아예 안 했어요. 여름이라 맑고 청량한 느낌으로 색조합을 해봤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오늘 영상은 색조가 포인트라 베이스는 이미 다 되어 있고 눈썹도 후딱 그리고 바로 색조부터 보여드릴게요. 연보라색 블러셔를 먼저 써줄게요. 제품 컷을 찍을 때 순서를 헷갈려서 노란색을 먼저 찍었어요. 노란색과 연보라 블러셔를 같이 쓴 뷰티 화보를 본 적이 있는데 너무 예뻐서 언젠가 한번 해야지 했던 색조합이에요. 옆광대에는 노란색 블러셔를 써줬어요. 되게 튈 것 같고 안 어울릴 것 같지만 묘하게 잘 어우러지면서 크게 이질감이 들지 않더라고요. 비비드한 핑크 컬러의 블러셔예요. 좀 전에 바른 두 컬러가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역할을 해줄 건데요. 노란색과 연보라색 바른 영역을 해치지 않게 딱 중앙 부분에만 발라줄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컬러팝의 연보랏빛 하이라이터예요. 습식이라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리고 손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발색이 잘 돼요. 옆광대에 넓게 발라줄게요. 블러셔 컬러들과 잘 어우러져서 잘 고른 것 같아요. 눈두덩이에도 얇고 가볍게 발라줍니다. 블러셔를 발랐던 브러쉬에 남은 잔량으로 코끝에 붉은기를 조금만 더해줄게요. 제가 좋아하는 바비브라운 아이섀도우 인칸디센트. 골드 베이스의 펄은 핑크빛으로 글리터 입자가 커서 반짝거림이 많이 도드라지는 제품이에요. 눈두덩이에만 손으로 가볍게 발라줄게요. 컬러팝 하이라이터를 눈 앞머리와 언더 앞쪽에 브러쉬로 발라줄게요. 베이스는 투명하고 펄은 실버와 연보라빛이 도는 리퀴드 제품으로 눈동자 바로 밑에만 콩콩 찍어주고 브러쉬로 속눈썹 라인에만 펴발라줄게요. 디올 쿨 내추럴 팔레트의 세 번째 모브 컬러를 사용해서 삼각존에 음영을 더해줄게요. 남은 잔량으로는 더 끌어서 눈 뒤쪽에 음영을 더해줍니다. 컬러팝 하이라이터로 콧망울 끝과 미간에만 광을 올려줄게요. 이 제형은 역시 브러쉬보단 손이 나은 것 같아요. 코끝에 붉은기가 조금 더 돌았으면 좋겠어서 블러셔를 한 번 더 은은하게 덧칠해줬어요.
이번 영상의 메인! 사비로 구매한 힌스 신제품 컬러 아이라이너예요. 초록색과 흰색을 써줄 건데 초록색을 먼저 사용해볼게요. 눈 중앙부터 꼬리만 그려줬어요. 적당한 길이감으로 깔끔하게 그려주고 흰색을 같이 사용해줄 거예요. 이렇게 발색 좋은 컬러 아이라이너가 오랜만이라 바로 구매했어요. 초록색으로 그려둔 라인 위에 얇게 덧그려줄게요. 라인이 두꺼워지지 않게 세밀하게 그려줘야 해요. 덧그릴수록 진하게 발색이 잘 돼서 좋더라고요. 뭔가 더 해보고 싶어서 눈 앞머리에도 쌍꺼풀 라인 바깥쪽으로 짧은 라인을 그려줬어요. 덧칠해서 라인을 선명하게 잡아줍니다. 이것도 궁금해서 구매한 힌스 컬러 마스카라예요. 채도가 빠진 남색에 언디파인을 위 속눈썹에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컬러 마스카라들의 단점은 컬링력이 거의 없다는 점인데요. 컬러는 정말 예쁘지만 이 제품도 컬러 마스카라들의 단점을 이겨내진 못한 듯 싶어요. 언더는 잘 쓰던 브라운 마스카라로 발라줬어요. 이건 그 가닥가닥하는 마스카라 방법으로 할 게 아니면 언더용으로 쓰는 걸 추천해요. 눈화장을 끝내고 나니까 블러셔 색감이 더 또렷했으면 해서 앞서 발랐던 블러셔들을 덧발라줬어요. 립 라인 과정은 생략하고 바로 베이스 립을 발라줄 건데요. 베이스 립은 너무 웜하거나 오렌지빛이 돌지 않는 컬러를 생각했어요. 무난한 생장미 컬러를 입술 전체에 가볍게 발라줄게요. 디올 립 플럼퍼 핑크. 이걸 올리면 베이스로 발라둔 컬러가 미지근해도 쿨해 보이더라고요. 영상에서 바르기만 하면 뭐냐고 물어보는 제품이에요. 입술 전체에 발라주고 마무리해줄게요. 이렇게 여름 느낌 물씬 나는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 손에 잡히는 대로 머릿속에 큰 그림만 그리고 색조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더라고요. 인스타에 올렸더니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아서 이렇게 빠르게 편집해서 올려봅니다. 데일리로는 조금 화려할 수 있겠지만 기분 전환으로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미리 생각하지 않고 러프하게 해본 메이크업이었는데 사진도 되게 잘 나오고 영상도 잘 나와서 만족스럽네요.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